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덧셈과 뺄셈을 이용해서 평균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평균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 주어진 값들이 전부 다 같게 만들면 그게 바로 평균이 되는 것이거든요. 지금 보시면 어, 학생별로 칭찬 스티커의 개수가 지금 표로 나와 있습니다. 요 네 명의 학생이 지금 칭찬 스티커의 평균이 얼마인지를 알아볼 텐데, 아까도 얘기했듯이 평균이라는 건 네 학생이 전부 다 똑같이 수를 만들어주는 게 바로 평균이라고 했잖아요. 자, 그러면 가장 많이 갖고 있는 동현이라는 친구가 우리 유리라는 친구한테 네 개를 주도록 할게요. 동현이가 유리에게 네 개를 주겠습니다. 그러면 동현이는 네 개가 빠지고요. 유리는 네 개가 더해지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동현이는 팔십사 개에서 네 개가 빠졌으니까 팔십 개가 남았습니다. 칭찬 스티커가요. 유리는 칠십육 개를 갖고 있었는데 네 개를 더 받아서 팔십 개가 되었어요. 그래서 현재 동현이하고 유리의 칭찬 스티커 개수는 같겠죠. 이번에는 선민이라는 친구가 도현이라는 친구에게 하나를 주도록 할게요. 하나를 주게 되면 선민이는 하나가 빠졌고 도현이 같은 경우에는 하나가 더 생겼죠. 그렇죠. 그러면 선민이는 팔십일 개에서 하나가 빠졌으니까 칭찬 스티커는 팔십 개를 갖고 있는 것이고요. 도현이라는 친구는 칠십구 개에서 하나를 더 얻었으니까 마찬가지로 팔십 개의 칭찬 스티커를 갖고 있겠네요. 이렇게 네 명의 학생이 모두 팔십, 팔십, 팔십 칭찬 스티커의 개수가 다 똑같죠. 그러면 평균은 바로 팔십이 된다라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